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사해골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둘이서 2인 랜덤 무기 전쟁 할 건데요.
네.
지금 보다시피 여기 맵에 약간 오류가 있나봐요.
그렇습니다.
일단 무기 선택해야 되는데 뭐 하실 거예요?
네.
하나씩만 하죠.
저는 문에
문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거 바로 막혀있어가지고.
상자, 이상, 아, 저, 이거.
뭐죠?
그럼 안 되죠?
아, 이건 어차피 이거 안 된 거예요.
왜요?
이거 쓰지 마시다. 이거 쓰지 마시다.
알았어요. 그럼 저는 차 할게요, 이거.
잠시만요. 지금 상자가 있어가지고. 없네. 철이요?
네. 조합하면 가능한가요?
조합 안 됩니다.
싫어.
키에서 블럭으로 키 쌓고 올라가는 건 가능하지만, 자, 이제 제가 지금 에메랄드 하겠습니다.
아, 캐릭이 좀 빡치네요.
자, 계속합시다.
쭉쭉 그려주시다. 네. 됐어. 이런 책. 살짝 좀 애반데, 이건. 시작하면 됩니까, 벌써?
네?
시작하면 됩니까?
무기 두 개 할래요?
그걸요? 저 좋습니다, 저는.
잠시만요.
저는,
그러면요. TNT 뭔지 알 것 같으니까 하지 맙시다.
글쎄요.
TNT 에 붙으면 자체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난 이거 할게요.
그거요? 흑제복돌. 그럼 전 이거 할게요.
다 나오는 거. 아, 애매한데, 이거.
오, 좋다.
한 개 더 보면 안 돼요?
안 돼요. 이제 갑시다.
에이, 딱 한 개만 더 봐요.
아예 안 돼요.
에이.
뭐예요? 가자. 시작합시다.
네, 좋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작자 로키님께서 만들어졌고요. 랜덤무기 전쟁 아우님 따라 만든 이 맵은 BJ 준영님의 도시맵입니다. 장커 서버를 제작되었습니다. 렉이 다소 걸립니다. 네.
네, 아주 그리고 지금 시작하면 되죠, 그냥.
네. 3분 뒤에, 아, 2분 뒤에 바로 죽이는 게 가능합니다.
2분 뒤에요.
네. 아, 그리고 맵 끝에 다다르면요, 막 돌 같은 게 생겨가지고 벽이 생긴 건데, 거기 물이 가끔씩 고여있거든요.
네. 네.
그거 타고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맵 해도 되나요?
예?
부사도 되는 맵.
부숴도 됩니다. 근데 그걸 조합하면 안 됩니다.
알아요? 알겠습니다.
혹시 라이터 같은 능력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능력으로 막 불태우고 다니는 거 좀 그런 건 심했죠.
네, 조금 심한 거죠.
자,
혹시 무게 가지고 계십니까?
네.
아, 지금 렉이 좀 심하네요. 여러분 킬 타임.
아이씨.
임 아닌가요? 임. 발음 좀 이상하시네요.
저 에임이잖아요.
솔직히 갑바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그냥 갑반 당연히 있어야죠. 없는 사람 있습니까?
없어요. 저요. 저 보는 거 아닙니까?
안 돼요. 아, 물론 거기서 능력 중에 나무가 있으면 가능합니다. 능력 중에 나무. 캐서 칸 건 안 돼요. 닭이다.
양쪽에 나무?
능력 중에 나무가 없잖아요.
네. 없죠. 전 제게 다 쓰레기예요. 거의.
제가 님, 지금 죽일 수 있습니다.
예?
죽일 수 있어요.
알아요.
일단 이런 거 좀 해줘야지.
님 어디 있음?
에?
님 어디 있음?
찾아와 보세요.
어느 건물에 있음?
얘 건물이 왜 킨데? 이런 거 계속 블럭처럼 쌓고 올려.
무슨 색깔인 건물?
회색.
회색이요? 아, 저기네.
맞다?
저기. 회색인가? 저쪽인가?
흰색, 흰색. 아니, 밑 아래는 흰색인데 위에는 회색인 건물.
아니. 아, 이쪽이네. 꿀팁 감사. 당신의 조직으로 가죠. 우다다다다다다다 우다다 우다다다. 여기 누군가 지나갔던 흔적이 보이는군.
뭐래? 자,
상자 있다. 한번 봐봐야지.
상자에 있는 아이템을 쓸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 위로 올라가 볼까? 바로 지났다. 어우씨.
상자 다 먹어야지.
오. 아.
왜요?
아, 그리고 떨어져서 죽은 거면요.
네.
그거는 다시 살 수 있습니다.
예. 다이아몬드 광석을 발견했는데 캐도 되죠?
네. 광석이요?
네.
곡괭이 있습니까?
네, 있죠.
그러면 캐서 써도 되나? 화로로 만들 수 없습니다.
근데 다이아몬드는 하나 만들어도 되지 않나?
아, 맞네. 그걸로 조합하지 않, 그걸로 조합을 못합니다.
네. 물 마실래요?
아니요. 어디 어디 숨었나?
심장이 떨린다. 스파이크 삐삐 한조감.
자, 어딨노?
내가 왜 안 와?
네, 위로 올라가요.
아씨! 잠깐만. 잠깐만, 나 명화에 빠졌는데.
그래서 죽은 거면 죽은 거 아닙니다. 죽었어요.
네, 저도 죽었어요.
그러면 스폰에서 눈이 몇 개 남았죠?
모르겠는데요. 남은 얼굴을 기억하는 기준.
그래서 스폰에서 가서 능력, 뭐, 상자 겁나 많은데.
뭐? 나의 사사건 나갔나요? 이렇게 뽑을게요.
네, 한 개 보세요. 한 개만.
왜요? 두 개 뽑아야 되잖아.
아니죠. 님이 잘못해서 죽은 건데.
에이, 나쁜 놈.
원래는 그거 아이템 아예 먹으면 안 돼요.
아, 쓰레기 걸렸다.
다른 거. 자, 이제 바로 출발하시죠.
아니, 한 개한테 뽑게 해주면 안 돼요.
안 돼요.
나쁜 새끼.
어디 스폰한테 근처에 있다는 건데. 자, 봤다.
네.
맞나? 움직이는 거 보였는데? 저기 있다.
Where are 저기다.
아니요.
칼 가지고 있네, 이 새끼. 네,
너무 멀다. 거미줄 뭐냐? 아씨.
파이어.
병신인가?
아, 개 아프네. 아, 이 새끼 보소. 나의 파이어 위너.
병신인가?
나 병신이 개새끼야.
죽으면 끝입니다. 제가 이긴 겁니다.
아, 개새끼.
사람이 없으니까 좀 그렇네.
아, 미친놈. 새끼야. 다 조져주지.
아, 나 왜 이러냐?
나 맵 파손하고 있네.
상관없다. 어차피 끝날 건데. 자, 꽉 주고.
너 파손. 이런 곳이네.
따라가 볼까요?
키는 게 인지상정.
이건 제가 알겠는 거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야, 나 처음에 능력 뭐 그랬냐?
다이아 곡괭이랑 뭐였지 까먹었어.
다이아 곡괭이. 되겠다. 아, 렉 겁나 걸린다, 여기.
난 별로 안 걸린대. 불 질러야지. 아, 개새끼.
물건 쓰지 맙시다.
내가 그거 병신이었군. 어, 나
넌 이제 무기가 없지.
에이, 한 개 더 뽑게 너, 이 새끼야.
쥐가 잘못해서 죽어놓고는. 만약에 이걸 죽이면 그러면 그거 해줄게. 스폰장소에 있는 모든 놈 다 들고 온나.
뭐?
스폰장소에 있는 모든 놈 다 들고 온나.
내가?
응.
이렇게 가?
그치, 아까 텐트 봤지? 그거 때문에 터져서 아직 있는지 모르겠다.
맞네? 그 스프랑스 어디지?
아, 죽으면 말이야, 죽으면.
어, 지금.
연락 겁나 걸린다, 진짜.
근데 어차피 죽을 것 같은데.
인정?
나 아이템이 다 썼음, 다 썼음.
아이씨.
다 뽑아야 했는데. 나 이제 다 써서 이제부터 뽑아야.
아, 뽑은 거 아니야. 죽어, 그러면. 스폰에서 보내줄게.
어떻게 죽지? 나 죽여줘.
자, 일로 오나. 때렸나? 이렇게.
그 뒤질 거다, 새끼야. 라이트.
활 좀 먹으러 다녀야겠다.
뭐야?
거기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는 거는. 화산 좀 먹으러 가볼까? 자. 아이고. 끝난 것 같습니다.
맞다, 헬프.
오케이, 저쪽으로 가면 된다.
미안.
저기 있구나.
야, 나가 못 올라가겠어.
아이씨, 금블럭이네.
기분이 굉장히 드르버.
자, 어디고.
응, 다 와간다.
폭력수 어디야? 아직 좋냐?
여기 오면
아직 좋냐?
올라와다요. 근데 아직 뭐지? 다 털었네. 나이스 한개 남아있다. 이거만큼 더 뒤져.
저쪽인 것 같은데. 아씨. 이거 겁나 걸린다. 갑자기 이제 갑자기 또 안 걸리네. 어디야? 폭력수가.
TNT에서도 쓸데가 없네.
<laughs> 라이터 없으니까.
TNT 쓰레기였다. 그래.
아씨, 스폰서 어디야?
너와 너의 연결고리. 스폰서로 연명할래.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거.
아니야. 나 만드냐?
응?
나무 만드나, 나무.
응. 나무가 내 셋이야.
나무의 신이구나. 지아, 넌 뒤졌어.
어디 있어, 새끼. 너와 나의 연결고리. 내 뜻? 와라.
니가 언제 알아 가지 말아야지.
너도 네가 어딘지 알아가줘야지. 너 보고 올라올까?
그럼 당연히 더 안 보이지, 병아.
어디 있음?
궁금하면서. 어디지, 이거? 공에서 타서 가고 있긴 한데. 저쪽인가?
자기한테 나무 좀 쓸 수 있다 했잖아.
어.
뭐 만들 수도 있고.
근데 나무로만 뭘 만들어야 된다.
나무로만?
응. 이쪽 왔었던 것 같은데.
허! 낚싯대 만들어야지.
어딨어, 시장.
이건 너와 나의 연결고리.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들.
이게 거기 전에 분명 일로 왔다는데? 일로 왔다는 내가? 그렇다면,
나에겐 철검이 있어.
철도 있었니?
게임 써야지.
와우! 바퀴군이? 아니, 바퀴군이 한다. 네, 분명. 와우! 해골이 안녕히 계세요. 어디라?
있으니까. 아씨.
내 생각은 크다는 줄 알았는데. 아, 터졌다. 렉이 너무 심한데? 붕. 와, 꿀잼이다. 해! 다 꺼라. 와, 화살했다.
아, 안 맞아.
누군가가 화살을 날렸다. 응, 어떤 새끼가. 와리가리, 와리가리.
아, 왜 안 맞냐, 씨.
와리가리. 와리. 위에 있죠?
너.
아, 맞아.
바로 앞에 있는데도 모르나.
돌격? 어디 있음?
안 보이나, 나.
응. 어디 있음?
박근니 가만히 있어봐, 거기.
응.
가만히 있어봐.
오케이.
가만히 있어라, 그렇게.
가만히 있음.
진짜 나 안 보이나. 내 앞에 있는데. 나가다 들어봐. 나 보이나?
어, 보이.
잠만 타임. 그럼 절로 가야지.
아, 잠깐만, 이 새끼야. 말로 하더라, 말로 좀. 야, 이 새끼야, 말로 좀 하라고, 말. 좀 마. 아니, 마, 좀 마. 좀 마.
내일 같은데.
좀 마. 아씨!
자, 여러분, 해골이와 랜덤무기 전쟁 끝났습니다, 여기서.
아, 띠뻐, 띠뻐.
나중에는 더 재밌는 마크 방송 또는 다른 게임 방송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신사해골 유튜브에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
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